안녕하세요. 오늘도 직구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 영상으로 남겨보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차미키티 커튼을 구입했습니다. 엄청 큰 커튼은 아니고 부엌에 있는 작은 창틀 정도에 맞는 커튼이고 여기는 이렇게 잘라야 되는 것 같아요. 위쪽은 봉으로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얘도 여기 위에는 자르거나 이렇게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밑에는 리본이랑 차미키티가 있어요. 부엌에까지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가지고 있는 원단이 많아서 원단을 커튼으로 좀 소진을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마침 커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커튼은 2005년도에 나왔습니다. 차미키티가 2004년에 나왔나 봐요. 그리고 커튼을 하나 더 구입을 했는데요. 이거는 그냥 덤으로 넣어준 것 같아요. 어우, 어우. 얘도 영상 찍고 바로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봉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얘를 먼저 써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바로 쓸 수 있게 위에랑 밑에가 마감이 되어 있어서 빨래하고 바로 쓸 것 같습니다. 이 커튼은 97년도에 나왔습니다. 이 음표로 된 빨간 마이멜로디 퀼트 원단도 구하기가 어렵거든요. 저도 아직 이렇게 되는 원단은 구하지 못했는데 마침 커튼으로 나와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도 한번 구입을 했었거든요. 일반 체리 원단인데 이거는 지금 이 방의 커튼으로 만들어 볼까 싶어서 구입을 했고요. 저번에 샀던 거랑 합치면 길이가 꽤 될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얘는 연도가 안 써있지만 귀여운 체리 원단이에요. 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위시가 된 가방인데요. 사실 조금 더 클 줄 알았거든요. 한 이 정도? 이 가방에 비닐이 있잖아요. 이 비닐 안에 아예 내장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빼거나 할 수가 없는 가방입니다. 제가 키티 인형은 조금 있는데 마이멜로디는 귀엽다고 느낀 인형이 없어서 안 사고 있었는데 얘는 좀 제 취향이라 데리고 왔습니다. 택도 있습니다. 이거는 2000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2000년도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랑 스위트 피아노가 있는 파일인데 얘는 2014년도에 나왔습니다. 고전 키티 파일을 열심히 쓰고 있었는데 마침 제가 좋아하는 스위트 피아노가 있는 파일이 나와서 구입을 했습니다. 게다가 플랫도 있어요. 이 파란 생지가 플랫인데 플랫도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2009년도에 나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슈가버니즈에 빠졌는데 마침 제가 이 티슈 케이스를 키티 걸로 찾고 있었거든요. 키티 고전 티슈 케이스로. 막 엄청 땡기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아무거나 사기는 싫고 좀 오래 쓸 걸 찾다가 근데 마침 그 시점에 이 슈가버니즈 케이스가 올라와서 아주 냉큼 구입을 했습니다. 이 인형이 대충 생겼으면 안 샀을 텐데 눈에 또 콩알이 붙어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휴지보다 물티슈를 많이 쓰거든요. 요게 좀 낮은 티슈 케이스 전용인가 봅니다. 고무줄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일단 크기가 안 맞으니까 다음에 좀 낮은 티슈 케이스를 가지고 사용을 하겠습니다. 키링을 하나 구입을 했는데 이 스푼에 블루베리가 담겨져 있고 그게 흐르는 게 좀 귀엽습니다. 슈가버니즈를 좋아하는 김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 장난감 하나를 구입을 했는데요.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얘가 이제 일을 하는 척 이렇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비즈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얘는 2009년도에 나왔습니다. 근데 얘가 개봉품이라서 열어서 보여드리기가 좀 지저분할 것 같아서 얘는 다음에 비즈를 만들 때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런 걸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요즘 포켓몬 와펜을 찾다가 또 푸린이길래 구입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마감 처리가 잘 된 와펜보다 이렇게 밋밋한 멍청해 보이는 와펜을 좋아합니다. 얘는 이제 재봉할 때 가방끈 만드는 재료인데 또 마침 푸린이랑 세트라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키링입니다. 푸린. 얘도 실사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시나모롤 단추를 구입했습니다.
단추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재봉할 때 필요할 것 같긴 해서 구입을 했고요. 2003년도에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피규어를 구입했습니다. CD 가게 하는 다니엘인데 또 저희 남편 취미가 CD랑 LP 테이프 이런 거 모으는 거라서 남편한테 주려고 샀습니다. 남편의 의사를 물어보진 않았지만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요. 어? 붙어있네? 아, 붙어있는 피규어네요? 여기 요렇게. 근데 고리가 있는 거 보니까 떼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2001년도에 베스트, 2001년도에 나온 피규어인가 봅니다. 끝!